해석되지 못한 삶의 순간들, 사람들에게 조금씩 가까이 가며 알아간다. 주어진 길을 아끼고 사랑할 뿐임을. 제가 인생의 후반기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기승전결이라면 결 부분이 아닐까? 인생의 결, 그런 생각이 들고, 이 책의 특징은 아버지에 대한 회고를 많이 담았어요. 아버지라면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육신의 아버지가 있고 영혼, 종교 이런 쪽으로 천국의 아버지 예수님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중의적으로 육신의 아버지, 우리 아버지 5월 22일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에 대한 내 기억과 그리고 내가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내 생각, 이 두 가지를 담아서 이 책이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 그 가족은요, 매우 징그러운 관계입니다. 가장 많이 싸우고 가장 갈등하고 가장 다투고 가장 증오하고 가장 힘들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반대로 가장 오래 같이 살고 가장 사랑하고 가장 매달리고 가장 애원하고, 그리고 특히 위기, 아픔, 실패, 넘어졌을 때 마지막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어요. 나는 2007년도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17, 8년 전에 죽을 병 걸려서 완전히 죽었다 살아났어요. 그때 끝까지 남는 사람은 가족이었어요. 그래서 미워도 고와도 가족, 싫어도 좋아도 가족. 그래서 끝까지 남는 유일한 나의 사람이 가족이다. 그래서 가족이 망가지는 거는요, 그냥 개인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인간 전체가 망가지는 거예요. 이거를 우리가 소홀히 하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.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말하는 어법으로 말하면 일도 없는 거예요. 가족이 없는 건 일도 없는 거예요. 그 인생의 의미가 일도 없는 거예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사랑 되게 어려워요. 나는 그 병원 2007년도에 병원에 있었다고 내가 죽을 병 걸렸다고 그랬을 때 내가 몇 가지 미션을 갖고 나왔어요. 첫째, 풀꽃에 대해서 쓰자. 질병에 대해서 쓰자. 고향에 대해서 쓰자. 시에 대해서 쓰자. 사랑에 대해서 쓰자. 그래서 썼어요. 한 해씩 한 해씩 썼어요. 다 썼어요. 근데 이 사랑만은 썼는데 실패했어요. 그래서 답을 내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. 그 뒤에도 많이 생각했죠. 다른 건 답이 나와요. 근데 이 사랑은 답이 안 나와. 에로스, 필리아, 아가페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저리 해도 안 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낸 답이에요. 이 책 제목입니다. 사랑에 답함. 예쁘지 않은 것을 예쁘게 보아주는 것이 사랑이다. 좋지 않은 것을 좋게 생각해 주는 것이 사랑이다. 싫은 것도 잘 참아가면서 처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중까지, 아주 나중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이다. 제가 쓴 시인데 그 시 제목으로 이 책을 제목을 했어요. 했는데 답을 내긴 냈는데 매우 어설픈 답입니다. 그래서 이건 중간답이에요. 그렇게 알아들으시고 이 책을 읽는 분들도 본인들이 답을 내보시기 바래요. 나태주는 예쁘지 않은 것을, 좋지 않은 것을, 싫은 것을 잘해주고 잘 생각해주고 처음만 그런 게 아니라 나중까지 그렇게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임시로 답을 냈으니까 독자들께서도 당신의 본인의 답을 내보세요. 네. 사람이죠. 그리고 가까운 사람이죠. 나는 약간 중층적이에요. 아주 20대 된 그런 대학생도 내가 예쁘고 아끼고 사랑하고요. 뭐 30대 되는 여성 독자도 있을 수 있고 50대도 70대도 있고. 근데 이제 가장 가까운 건 그래도 아침에 나 가방 들고 올 때 가방 무겁다고 걱정해 준 우리 집에 있는 늙은 사람 아닐까요? <laughs> 그리고 또 서울에 사는 그 사람이 낳은 딸 아닐까요? 우리 딸인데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 아주 콜라맛처럼 새큼하고 팍 쏘는 그런 사랑은 아닙니다. 은근하고 오래가고 편안하고 그렇지만 근본은 거기다, 그런 얘기예요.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. 나는 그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좀 나요. 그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가 5월 22일인데 그때 내가 캐나다 있었습니다. 에드먼턴 쪽에 <clears throat> 문학 강연을 갔다가 거기서 머물렀는데 그때 캐나다가 호수의 도시잖아요. 그래서 호수를 여행을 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호수에서 배를 타기로 했는데 5월달에 얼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배 못 타고 1km인가 2km를 걸었습니다. 걸으면서 내가 이 <clears throat> 세상을 살면서 이 명예 때문에, 나한테는요 그게 있어요. 이 명예욕 때문에. 그래서 이걸 내가 이 아름답고 깨끗한 이 호숫가에 내가 버리고 가는 것이 미안하지만 내가 내려놓고 가겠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 내가 부탁을 드렸어요. 내 욕망을, 나를 괴롭히는 이 약간 불결한 이 마음을 이 호수에 내려놓게 해주십시오. 이 숲길에. 그래서 그 호수한테, 숲길한테 미안하지만 내가 좀 더 가벼워지고 깨끗해지고 편안해지고 싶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하면서 썼던 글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. 미안하지요, 그 호수한테. <laughs> 당신의 앞날에 부디 내가 믿고 사랑하는 신의 가호가 있기를 빈다. 네. 사실은 이게 제가 결혼식 할 때 주례를 쓰는데 그때 마지막에 자주 하는 말입니다. 결단코 나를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건져주신 내 신이 그대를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 <laughs> 내가 주례할 때 마지막에 하는 말입니다.